바바가 떠나고 나서는 모든 일상이 제자리로 돌아갔다고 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렇게 되진 않았다. 사실 그가 떠나고 나서야 비로소 나는 그와의 만남이 내 인생에 끼친 진짜 영향을 목격하기 시작했다. 바바는 마을에 불어닥친 바람과도 같이 내 인생 경로를 영원히 바꿔놓았다. 이를 기점으로 내 인생이 은둔하는 삶에서 봉사하는 삶으로 바뀌어버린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 좋은 일이었다. 마침 게인즈빌의 영성 공동체가 점점 활기를 더해가기 때문이었다. 내 집에서 열리는 일요 명상 모임에는 사십 명 내지 오십 명의 사람들이 참석했고 그중 절반은 자리가 모자라 바깥 데크에 앉아야 했다. 산타페 대학 강좌의 수강 신청자 역시 점점 더 많아졌다. 특히 내 두 번째 책인 우주의 법칙에 관한 에세이가 출간된 후라 더욱 그랬다. 자동 응답기에는 이번 바바의 집중 수행이 거둔 성공에 대한 찬사와 다음번 집중 수행은 언제 열리는지를 묻는 전화 메시지가 쌓여갔다. 사실 그것은 때맞춘 질문이었다. 바바의 집중 수행 때 한 대학 교수가 찾아와서 자신의 스승인 요가샥티, 즉 인도에서는 마타지로 알려져 있는 여성자의 집중 수행을 주최해 줄 것을 물어왔다. 삶이 내게 맡기는 일들이 통제불능의 지경으로 늘어났지만 나는 거기에도 자신을 내맡겼다. 그나마 오전과 저녁의 명상이 나의 안식처가 되어주었다. 나는 종일 틈날 때마다 마음을 가라앉혀 중심을 잡았다. 차를 탈 때든 차에서 내릴 때든 늘 호흡을 고르고 지구가 우주 공간 속에서 돌고 있는 모습을 심상화했다. 어떤 문을 마주치든 문을 열기 전에 내가 우주라는 광활한 허공 속에 떠있는 자그마한 한 행성 위에 어떤 문을 통과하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했다. 다행히도 미간으로 들어오는 에너지 덕에 주의를 미간에 두는 것은 수월했다. 끊임없는 봉사로 점철된 삶이야말로 내가 꿈속에서 말했던 다른 길을 의미하는 것임이 깨달아지기 시작했다. 깨어남을 향해 가는 새로운 길에서 삶은 더 이상 성장의 장애물이 아니었다.
이제 삶은 전투지였다. 나는 이곳에서 내 옛날의 자아가 벗겨져 나가는 것을 기꺼이 허용할 수 있도록 의식을 날카롭게 일깨우고 있어야만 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하건대 나에게는 극복해야 할 저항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었다. 상황은 내가 마타지의 집중 수행을 주최하는 방향으로 흘러갔다. 나는 마타지가 누군지도 몰랐지만 무엇보다 그 일을 진짜로 하기가 싫었다. 하지만 나는 또 내맡겼고 삶은 또다시 예상치 못한 뭔가를 나를 위해 마련해놓고 있었다. 집중 수행이 시작되기 며칠 전 마타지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데 그녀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더니 숲을 바라봤다. 그렇게 몇 분간 미동도 하지 않고 서 있던 그녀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미키, 여기는 아주 성스러운 장소예요. 훗날 여기엔 아주 큰 사원이 생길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 거예요. 그때 내 머릿속 목소리가 했던 말을 아주 생생히 기억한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없을 일이거든요. 하지만 과연 육 개월도 채 지나기 전에 숲속 바로 그곳에 사원이 들어설 것이었다. 마타지는 내 고요한 은신처를 영성센터로 바꾸는 과정에 테이프를 끊어주기 위해 보내진 사람 같았다. 집중 수행기간에도 그녀는 한 번 이상 미키의 땅에 큰 사원이 생길 것임을 언급했다. 마타지가 한 번씩 그 얘기를 꺼낼 때마다 나는 민망함에 움츠러들었다. 그 다음 주 일요일, 명상 모임이 끝난 후 누군가가 사원을 지으려면 모금을 시작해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을 꺼냈다. 누구는 소액의 돈을 기부했고 누구는 노동력과 자재를 제공하겠다고 나섰다. 나는 내 땅에 건물이 또 하나 들어서는 것이 진짜로 싫었지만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바라고 있는 것 같았다. 다행히도 그때쯤은 나도 내가 원하는 것을 무시하고 삶의 흐름을 따라가는데 상당한 이력이 타-, 쌓인 터였다.
바로 그 일요일 날 나는 집으로 가서 종이에다가 새 사원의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다. 몇 시간 만에 건물의 평면도와 입면도가 대강 나왔다. 나는 사원의 지붕을 건물의 주요 특징으로 만들고 싶었다. 그래서 친구인 밥 골드와 상의한 끝에 사원의 지붕을 나비 형상으로 만들기로 결정했다. 나비 모양의 지붕은 중간이 낮고 양쪽 부분이 위로 솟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기존의 지붕 디자인과는 사뭇 달랐다. 실내에서 보면 거대한 날개가 하늘을 향해 펼쳐진 형상의 실내에서 보면 거대한 날개가 하늘을 향해 펼쳐진 형상의 노출빔 천장 덕분에 독특하고 역동적인 분위기가 느껴질 것이었다. 나는 내 집보다 대략 세 배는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게끔 공간을 널찍하게 설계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건물을 세울 최적의 자리를 찾은 뒤 땅을 고르기 시작했다. 물론 그곳은 마타지가 응시하면서 큰 사원이 생길 것이라고 예언했던 바로 그 장소였다. 나는 건물 자체, 건물 자재값으로 대략 팔천 달러 정도를 예상했다. 노동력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 몸을 쓰는 일은 우리가 직접 다 할 생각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요일 명상 모임에 나오는 사람들은 딱히 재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아니었다. 그 돈을 과연 어디서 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책이 없었다. 돈은 매번 필요한 딱 그 순간에 맞춰서 나타났다. 누가 보낸 돈인지 모를 때도 꽤 있었다. 한 번은 공사 중단 직전까지 간 적도 있었다. 자재 창고에 나무 판자가 한두 개 정도밖에 남지 않았을 때였다. 동료들은 마침내 그 일이 일어났다면서 이제 재료가 다 떨어졌으니 자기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야 한다며 나를 놀렸다. 나는 단 한 장의 판자라도 남아있는 한 우리들은 끝난 게 아니라고 말했다. 난 점심시간이 되어서 우편함을 열어보러 나갔다. 그리고 우편함에서 현금 이천 달러가 들어있는 봉투를 발견했다.
이름은 적혀있지 않았는데 지금까지도 나는 그가 그 돈을 거기에 넣어두었는, 누가 그 돈을 거기에 넣어두었는지 알지 못한다. 그런 일들이 거듭거듭 되풀이해서 일어났다. 놀라운 것은 돈이 딱 필요할 때만 나타났다는 것뿐만 아니라 다음 단계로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그 액수만큼만 나타났다는 사실이다. 그렇게 사원이 지어졌다. 약 삼 개월이 걸린 공사는 어느 날 문득 완공되어 있었다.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우리는 새 사원에서 첫 번째 일요 명상 모임을 가졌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의미가 있는 종교적 물건들을 선물로 가져왔다. 한 종교학 교수는 나무로 만든 아름다운 불상을 가져왔다. 어떤 사람은 예수의 사진을 제단에 올려놓았고 나는 집으로 내려가 내가 이사 오면서 명상하는 방에 놓아두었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가난다의 사진을 가지고 왔다. 온갖 종교와 성자와 스승들을 상징하는 물건들이 조금씩 사원으로 모였다. 지붕의 서까래가 하늘을 향해 위로 뻗어있는 것처럼 사원 역시 무한한 실재를 종교로 삼는 모든 사람을 위한 장소였다. 이 사원은 텅 빈 우주의 광활한 어둠 속을 돌고 있는 자그마한 공, 바로 지구라는 행성 위에 놓여 있다. 그리고 지구는 우리의 은하계만 따져도 그 수가 수십억 개에 달하는 별들 중 하나의 주위를 돈다. 이 사원은 모든 종교를 품는다는 의미에서도 우주적이고 우주 자체를 품는다는 의미에서도 우주적이었다. 그렇게 사원의 이름이 지어졌다. 우주의 사원, Temple of Universe.